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자가 인사청문회에서 사삼을 공산 폭동이라고 말해 비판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김 후보자를 비롯해 사삼 왜곡 논란을 빚은 인사들이 정부 요직에 임명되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보도에 임연희 기자입니다.
제주 사삼을 좌익 폭동이라고 한 과거 발언이 논란이 된 김문수 고용노동부 장관 후보. 사삼 유족에게 사과할 의향이 있느냐는 의원 질의에 기존 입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대한민국 건국을 반대한 사삼 폭동은 그건 명백하게 남로당에 의한 폭동인데
의원 지적에도 언성을 높이며 사삼은 공산 폭동이라고 재차 발언했습니다.
이런 분이 어떻게 국무위원이라고. 공산폭동이라고 하시니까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그럼 나머지 사람들이 다 공산당 되는 거 아닙니까?
공산 폭동이란 말이에요. 사삼 폭동은 공산 폭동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유족분이
사삼을 비롯한 잇따른 막말 논란으로 김 후보자 청문회가 파행된 가운데 이같이 사삼 왜곡 발언을 하고도 정부 요직에 임명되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른바 사삼 북한 지시설을 주장한 태영호 전 의원이 대표적 사례입니다.
제주 사삼 사건에 대한 김일성의 개입, 북한 중앙당의 개입설은 저는 역사적 사실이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태 전 의원은 이 발언으로 당 징계 처분을 받고도 입장을 철회하지 않았는데 대통령 직속 자문기구인 민주평화통일자문회의 사무처장에 지난달 임명됐습니다. 김형석 신입 독립기념관장은 정부가 발행한 사삼 진상조사 보고서에 대해 정치적 성격의 보고서일 뿐이라고 깎아내리는 글을 써 논란이 됐고, 장관급 예우를 받는 진실화해를 위한 과거사 정리위원장에 사삼을 공산주의 폭동이라고 한 김광동 상임위원이 임명되기도 했습니다.
있다는 취지의 발언을 한 김광동 위원장의 기사다. 이들은 성명을 통해 김이 과정에서 적대 세력에 가담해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사삼의 전반적인 역사 맥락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단지 폭동, 색깔론으로 강조하고 있는데, 그동안 색깔론으로 이제 트라우마에 시달려온 유족들의 마음에 대못을 박는 행위고 대한민국 사회에 갈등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사삼 유족과 단체들이 김문수 장관 후보자 사퇴를 촉구하고 나선 가운데 역사 왜곡 논란을 키운 인사들이 정부 요직에 잇따라 임명되며 도민사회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임연희입니다.